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이십육 라운드 경기입니다. 사 위 팀 부산 아이파크와 칠 위 팀 전남 드래곤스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뒤쪽 흐름 볼 가운데 연결합니다. 임민혁 또 앞쪽으로 연결했어요. 다시 접어놨어요. 자, 슛!
아, 아,
벗어났습니다. 어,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었던 부산. 임민혁 붙여줍니다. 자, 헤더 걷어내고 있는 전남 드래곤스 강상윤의 패스 연결. 다시 안쪽으로 복잡한 상황. 슛!
아, 아.
최봉진 선방! 이걸 막아내는 최봉진. 최성진 쪽으로 연결을 시도했는데요. 어, 치열한 볼싸움.
저 박동진, 박동진.
박동진 쪽으로 박동진, 박동진. 자, 부산 아이파크 반대쪽 슛!
아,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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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걸 건드리지 못했어요. 네, 김찬, 이석현. 자, 여기서 어 정원진.
어, 지금 파울 아니에요.
자, 왼쪽으로 어정원에게.
예. 자, 넘어가요. 넘어갑니다.
어정원 반대쪽 크로스 헤더!
넘어갑니다. 걸렸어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아, 이걸 막아냅니다. 이걸 막아냅니다.
최봉진.
어, 이야, 이, 에,
슛! 골키퍼 정면입니다. 자, 이 장면이 어디에서부터 시작했는지를 한번 봐야 돼요.
이야, 그렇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 장면이거든요.
자,
여기서 지금 불려지질 않았어요. 네.
자, 여기서 파울인가 싶었는데 그대로 인플레이가 됐고요. 자, 여기서 어정원 선수 잘 넘어갔죠.
어정원의 크로스. 아, 이 슈팅이 골키퍼 최봉진의 선방에 맡겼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박동진. 자, 다시 뒤쪽 최준이 연결을 했고 임민혁의 슈팅은 골키퍼 가슴에 안겼습니다. 그 최종 수비 라인에서 어, 자, 왼쪽으로 연결.
잡아요. 잡았어요.
네, 강상윤입니다.
잡았습니다.
강상윤. 자, 수비수 두 명이 버티고 있습니다.
좋아요.
가운데로 라마스 왼발, 왼발 슛!
잘 봤어요. 이거 라마스 엠바.
아, 이게 윗그물을 때렸나요?
와우. 아, 지금 수비 라인 형태가요. 에, 거의 다섯 명 파이브백을 유지시키고 있어요.
네. 어, 자, 발디비아 중간에 커팅해냈습니다.
어, 볼 커팅 됐어요.
미키치 가운데로 연결했습니다.
이거 자, 자, 하나 이거 밀고 갑니다.
하남, 하남, 하남!
밀고 갑니다. 걸렸어요.
오!
아우.
벗어났어요. 하남. 머리를 감싸는 하남입니다.
아,
빠르게 연결을 시도했고요. 부산의 공격. 라마스 박동진 쪽으로, 박동진 쪽으로, 박동진, 박동진!
걸렸어요.
이거는 이거는 찍었습니다.
아, 이거 이거 찍었어요. 찍었습니다.
페널티킥.
아,
아, 이 싸움 딱 박동진이 결국은
그렇습니다.
네, 자, 라인은 어느 쪽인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군요.
자, 그렇죠. 지금 파울을 냈다면, 예, 자,
자, 여기서 아, 반칙 일어난 지점이 쓰러지긴 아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라마스 슛!
아, 들어갑니다.
라마스의 페널티킥 골.
이야, 그렇습니다.
일 대 영 균형이 바뀌었습니다. 부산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예, 자, 아주 뭐 정말 긴장되는 순간이었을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아마도 이 라마스 선수에게 맡기지 않았을까. 저 키커의 이 페널티 라인, 그러니까 골 라인을 통과하는 시점은 대략 영 점 이 초예요.
부산이 전남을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둡니다.
자, 예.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요. 페널티킥을 라마스가 해결하면서 두 경기 연속 일 대 영입니다.